나다. 나다. 안녕하세요. 저는 2학년 6반 6번 육성재입니다. 저 맨날 이랬어요. 제가 발표해 보겠습니다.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이러고 앉았어요.
진짜 그거야.
현주 씨,
처음으로 내가 없어요. 안 나와요.
맨날. 아이 달아. 아이.
맛있어. 맛있다. 맛있다. 맛있다.
아양. 아, 떨면 안 돼. 다 기절해서 안 돼.
누나 나 추우니까 빨리 빨리 따뜻한 바람으로 나 따뜻하게 해주세요.
고마워.
이제 빼도 돼.
고마워.
카메라 롤. 액션.
나는 이쁜 척하는 게 아니라 예쁘게 태어난 건데 그거를 남들이 막 예쁜 척하는 거라고 보니까는 성대도 힘들어. 우리 엄마 뽀뽀, 우리 아빠 뽀뽀, 우리 엄마 뽀뽀가 제일 좋아. 우리 엄마 뽀뽀가 제일 좋아. 너무 고소한 나를 못 먹세요. 이야, 감사, 감사, 왕 감사. 정말 정말 좋아요. 못 먹겠지요.
토닥토닥.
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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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
둘이 약간 까르르 좀 해주세요.
까르르.
아니 막 즐겁게 좀 웃어줘. 자, 하이.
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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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뀨, 뀨. 졸기. 아응.
근데 보여줘야지.
저 다리가 부러졌어요?
다리가 부러졌어요. 아, 이쪽 다리 너무 아파요. 흥부 아저씨 고맙습니다. 이 은혜 절대 잊지 않을게요. <laughs> 재미 재미 흥부 아저씨.
아이고.
아저씨, 제가 박을 가져왔어요. 안녕.
아니야, 해 그냥.
안녕하세요. 대대예요. <laughs> 대대 멜로디 베프 대복 많이 받으세요.
명명명명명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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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명명명명명명.
명명명명.
네.